유플러스 우리가게 패키지 앱을 사용해 쉽고 편리하게 가게 통합 관리를 하고 싶으세요? 매장 관리를 한눈에 할 수 있는 전용 앱 설치와 가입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 주세요. 먼저 휴대폰 바탕화면에 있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우리가게 패키지 앱을 검색한 뒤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유플러스 우리가게 패키지 앱을 눌러 실행해주세요. 화면에 나타난 허용 버튼을 반드시 눌러주세요. 시작하기와 직원으로 접속하기 중 원하는 로그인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시작하기로 로그인하는 법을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본인 인증 화면이 나타납니다. 패스 또는 문자 메시지로 받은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본인 인증이 완료됩니다. 다 됐으면 간편 로그인 비밀번호를 등록해주세요. 자동 로그인을 체크하면 다음 이용부터는 비밀번호 없이 바로 로그인이 가능해요. 다음으로 우리 가게를 설정해볼까요? 보유하신 가게 이름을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가게 주소를 정확히 입력하시고 해당 업종을 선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용에 필요한 모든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유플러스 우리가게 패키지 앱과 함께 빠르고 효율적인 가게 통합 관리를 해보세요. 유플러스 우리가게 패키지의 다양한 제휴 혜택 서비스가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엘지유플러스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